간다. 도전! 아래에서 위로 간다. 자, 첫 번째. 제발 시작부터 떠줘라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번 떠줘. 제발 전설. 제발 시작부터 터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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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개같은 게임 씨. 자, 재물 한번 터져줘. 전설? 아, 이 개같은 게임 진짜 씨. 한 번 더 간다. 야, 솔직히 이거 하나는 줘야지. 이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갈게요. 제발. 무과금만 아니면 된다. 진짜로 한 번만. 전설. 떠줘. 터져. 아, 한 번만 줘라 좀. 제발. 아, 조졌다 이거. 전설 한 번만 주십시오. 살려주세요. 떠줘. 전설. 아, 조졌다. 이거 안 뜨면 조진다 이거. 전설. 아, 무과금이다. 이 개같은 게임. 아, 제발 여기서 터져야 된다. 안 터지면 내 속이 터진다 진짜로. 제발 이거라도 줘 제발. 아, 조졌다 씨.